맛있다. 진짜 맛있어, 국물.
안녕하세요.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. 영등포에서 가장 맛있는 칼국수집이 문래동에 있다고 하여 방문해 보았습니다. 참고로 이 식당은 오랜 세월 동안 점심시간에 칼국수 하나만 판매해온 곳으로 줄서서 먹는 맛집으로 소문난 곳입니다. 메뉴는 칼국수 단일 메뉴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본 반찬은 칼국수와 곁들여 먹을 수 있게 배추김치가 준비되어 나옵니다.
칼국수 면이 이거 직접 한 건가? 직접 한 건 아니죠?
음,
특이하게 계란 들어가 있고 헛고추 들어가 있고.
고추,
와, 맛있겠다.
다시마, 미역,
다시마. 곱빼기네요.
곱빼기.
면은 그냥 딱 칼국수면. 오.
되게 진하지?
아, 또 칼국수의 생명은 김치지.
칼국수 면의 식감은 퍼진감이 있어 아쉬웠으나 국물이 잘 배어 먹을만 했으며 국물은 진하고 걸쭉한데 시원한 맛이 나 참 맛있었습니다.
맛있어. 도전. 다대기 또 팍팍 넣어줘야지 또 그래도.
음,
<laughs> 약간 짤 것 같기도 하고 불안불안한데.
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.
짤 것 같은데?
어떻게 보면 좀 짭조름해져서 국물이 더 맛있다. 약간 더 얼큰 느낌?
칼국수에 다대기를 넣어 먹으니 칼칼함과 짭조름함이 더해져 더욱 맛있었으나 개인적으로 칼국수를 반 정도 먹고 넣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.
개인적으로 다대기 넣는 게 더 맛있어요.
어?
뭔가 잔치국수의 맛이 나.
음,
어우, 맛있겠다. 진짜 다 드리니까 맛있어. 그리고 국물이 리필돼서 좋네. 그리고 아까 황태인 줄 알았는데 황태가 아니라 유부가 들어간 거야. 진짜 맛있어, 국물.
이 식당은 문래역 1번 출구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문래동 대표 노포 식당 영일분식 소문난 식당과 같은 골목에 위치해 찾기가 참 쉽습니다. 지금 같은 쌀쌀한 날씨에 문래동에 놀러와서 점심 먹을 곳을 찾는다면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. 문래동에서 오랫동안 칼국수 하나만 판매해온 대추나무 칼국수를 다녀왔습니다. 걸쭉하며 시원한 칼국수 국물은 한입하는 순간 아재 탄식이 나올 정도로 참 맛있었으며 면발은 퍼진 스타일이라 조금 아쉬웠지만 국물이 잘 배어 있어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대기를 넣어 먹으니 더욱 짭조름해지고 매콤해지는 게 더 맛있었고 국물에 밥까지 말아 먹으니 금상첨화였습니다. 같이 나온 배추김치와 보리차는 몇 번이나 추가해서 먹었을 만큼 매력적이었습니다. 문래동 간다면 간단하게 점심 한 끼 하러 방문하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